우리가 받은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 한국 동부를 집어삼킨 불지옥 속에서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미국인들이 한국 땅으로 달려왔습니다. 왜일까요? 캘리포니아 산불 때 한국인들이 건넸던 그 손길을 잊지 않고 이제 그들이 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도움이 아닙니다. 불꽃 속에 뛰어든 미국 기자, 그녀가 목격한 충격적 진실이 지금 공개됩니다. 제 이름은 에밀리 앤더슨이에요. 저는 뉴욕 출신 기자인데 오늘 죽을 뻔했어요. 불타는 캘리포니아 숲을 뛰어다녔어요. 카메라를 꽉 쥐고요. 숨을 쉴 때마다 폐가 타는 것 같았어요. 연기가 너무 짙어서 10피트 앞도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나무들이 땅으로 무너져 내리면서 붉은 불꽃을 일으켰어요. 도와주세요. 소리쳤지만 제 목소리는 화재의 굉음에 묻혀버렸어요. 거기 누구 있나요? 전에도 위험한 취재를 많이 했었어요. 플로리다의 홍수, 텍사스의 토네이도. 하지만 이 산불은 달랐어요. 이번에는 정말로 무서웠습니다. 마침내 앞쪽에 소방관들이 안전구역을 설치한 빈터를 발견했어요. 그쪽으로 비틀거리며 걸어갔습니다. 기침을 하면서 숨을 헐떡이며요. 빈터에 도착했을 때 무릎을 꿇고 쓰러졌어요. 다리가 너무 떨려서 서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주변에는 가족들이 모여 있었어요. 아이들은 울고 있었고 부모들은 길을 잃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방관들의 얼굴은 그을음으로 까맣고 눈은 빨갛고 지쳐 보였어요. 헬리콥터는 어디 있는 거죠? 물 뿌리는 비행기는요? 옆에 있던 한 여자가 특별히 누구에게 묻는 것도 아니게 물었어요. 미국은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잖아요. 왜 지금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 거죠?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그저 손이 여전히 떨리고 있었지만 직업이니까 카메라로 사진만 찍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 앉아서 화재에 관한 기사를 쓰고 있었어요. 전화가 울렸습니다. 저의 상사인 마이크였어요. 에밀리, 오늘 잘했어. 그가 말했어요. 하지만 다시 짐을 싸야 해. 이번엔 어디죠? 너무 지쳐서 논쟁할 기운도 없이 물었어요. 한국이야, 마이크가 말했습니다. 그쪽도 큰 산불이 났어. 내가 방금 본 것과 비교해서 그들이 어떻게 재난에 대처하는지 보고 싶어. 웃었지만 실제로 재미있어서가 아니었어요. 한국이요? 진짜요? 한국은 미국이 이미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화재 진압에 대해 뭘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네가 가야 하는 거야. 마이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태도를 버리고 눈을 떠야 해. 모든 것이 미국에서 더 낫지는 않아, 에밀리. 그가 제가 얼마나 짜증나는지 들을 수 있도록 크게 한숨을 쉬었어요. 알았어요. 가겠습니다. 하지만 인상적인 것은 보지 못할 것 같네요. 사실 한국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었어요. 작년에 쓰나미를 취재하러 일본에 갔었고 그들이 얼마나 조직적인지 감명받았었어요.
하지만 한국이요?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라곤 K-팝 밴드와 제 아파트 근처의 한국 BBQ 식당뿐이었습니다. 한국은 아마도 일본의 덜 효율적인 버전일 거야. 가방에 옷을 던져 넣으면서 혼잣말을 했어요. 이 임무는 시간 낭비일 거야. 다음 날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아래에서 여전히 타고 있는 캘리포니아 숲을 내려다봤어요. 이 여행이 한국을 보는 방식뿐만 아니라 저 자신과 세상을 보는 방식을 어떻게 바꿀지 전혀 몰랐습니다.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옵니다. 그리고 제 가장 큰 교훈은 지구 반대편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하면서 잠에서 깼어요. 피곤한 눈을 비비고 나서 창문 밖 인천공항을 바라봤습니다. 크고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적어도 공항은 좋네. 머리 위 선반에서 배낭을 꺼내면서 혼잣말을 했어요. 전화기를 켜자마자 뉴스 알림으로 진동이 울렸어요. 한국 동부의 산불이 밤새 더 심해졌었습니다. 불길이 이제 여러 작은 마을들을 위협하고 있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집을 떠나야 했었죠. 서둘러 카메라 장비를 모아서 곧장 기차역으로 향했어요. 최대한 빨리 화재 지역에 도착해야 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그곳에 있을 테니까요. 동쪽으로 향하는 기차 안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기차칸 전체의 TV 화면에서는 비상뉴스가 나오고 있었는데 모두가 너무 차분해 보였습니다. 아무도 당황하거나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아마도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 생각했어요. 아니면 그냥 신경 쓰지 않는 걸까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3시간 후 화재에 가장 가까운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혼란을 예상했었죠. 사람들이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자원을 두고 싸우는 모습을요. 며칠 전 캘리포니아에서 봤던 것처럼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것은 완전히 달랐어요. 거리는 활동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전혀 혼란스럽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밝은 노란색 조끼를 입은 젊은이들이 곳곳에 있어서 노인 주민들의 가방을 들어주고 가족들을 대피소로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영어를 할 것 같은 한 자원봉사자에게 다가갔어요. 그의 이름은 민준이었고 사실은 서울에서 온 소방관이라고 했습니다. 쉬는 날에 여기까지 와서 도와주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혼란스러워하며 말했어요. 근무 중이 아니신가요? 쉬는 날에 이 먼 곳까지 오셨어요? 화재와 싸우는 것에 지치지 않으세요? 민준 씨가 저에게 미소 지었어요. 그의 얼굴은 친절했지만 피곤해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정이라는 것을 믿어요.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가족처럼 돌본다는 의미예요. 비록 모르는 사람이라도요. 재난이 닥치면 모두가 돕습니다. 그냥 우리가 하는 방식이에요.
고개를 끄덕이고 공손하게 미소 지었지만 속으로는 이론적으로는 좋게 들리지만 실제로 이 비상사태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봐야겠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지역 학교의 대피소에서 정말로 제가 본 것에 놀랐습니다. 체육관이 불과 몇 시간 만에 완벽하게 조직된 대피소로 변해 있었어요. 아이들은 자원봉사자들과 게임을 하고 있었고 노인들은 건강검진을 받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음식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지영이라는 젊은 간호사가 사람들의 연기 흡입 상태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했지만 저에게 인상적이었던 것은 치료하는 각 사람에게 미소 짓고 친절한 말을 건넬 시간을 가졌다는 점이었어요. 미국에서도 우리 응급 요원들은 전문가예요. 사진을 찍으면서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기는 뭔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따뜻함이 있어요. 메모를 하면서 돌아다니는 동안 거의 모든 사람이 어떻게든 돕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여전히 정장과 넥타이를 입은 직장인들이 트럭에서 물병을 내리고 있었어요. 전통 의상을 입은 할머니들은 큰 냄비에 수프를 끓이고 있었습니다. 10대들은 침대를 설치하고 담요를 나눠주고 있었어요. 일본의 쓰나미 때는 훌륭한 조직력을 봤었죠. 기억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단순히 규칙과 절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에요. 모두가 진심으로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아직 소리내어 인정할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런 친절함과 목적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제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어요. 아마도, 정말 아마도 한국에 대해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다음날 아침 일찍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떠올라 일어났어요. 실제 화재 진압 현장을 봐야 했습니다. 대피소는 인상적이었지만 진짜 이야기는 화재 최전선에 있었어요. 자원봉사자들을 위해 설치된 작은 텐트에서 아침을 먹고 있는 민준 씨를 찾았어요. 제가 원하는 것을 말했을 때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매우 위험해요. 그가 수프를 저으며 말했어요. 화재가 아직 커지고 있거든요. 전에도 화재 근처에 가봤어요. 저는 고집을 부렸어요. 이건 제 일이에요. 민준 씨는 마침내 저를 데려가기로 동의했지만 그의 지시를 정확히 따르겠다고 약속하게 했어요. 바람은 몇 초 만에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그가 경고했습니다. 항상 제 곁에 있어야 해요. 그의 트럭을 타고 산으로 향했어요. 가까워질수록 멀리서 거대한 주황색 불길의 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화재는 산비탈을 타고 올라가면서 나무들을 통째로 삼키고 있었고 회색 연기 구름을 푸른 하늘로 뿜어내고 있었어요. 캘리포니아만큼 심각하네요. 조용히 말했어요. 화재의 규모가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가까이 갈수록 소방관들이 일하는 방식의 차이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팀들은 마치 춤을 추듯이 함께 움직였어요. 각자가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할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평범한 옷을 입은 지역 주민들은 소방관들을 숨겨진 수원지로 안내하고 있었어요. 작은 드론들이 머리 위에서 윙윙거리며 화재가 이동하는 곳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물을 떨어뜨리는 헬리콥터와 비행기가 더 많아요. 사진을 찍으면서 민준 씨에게 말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진짜 강점은 모두가 함께 일하는 방식이에요. 저기 보세요. 그는 지역 농부들이 트랙터를 사용해 방화대를 만드는 곳을 가리켰어요. 화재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넓은 띠 모양으로 땅을 정리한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전문 소방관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마치 모두 같은 팀의 일원인 것처럼요. 갑자기 근처에서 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숲 가장자리에 있는 작은 목조주택에 불이 붙었고 사람들은 누군가가 아직 안에 있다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민준 씨는 1초의 망설임도 없이 트럭에서 뛰어내려 불타는 집을 향해 달려갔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고 따라갔습니다. 심장이 너무 세게 뛰어서 목구멍까지 느껴질 정도였어요. 노인 여성이 안에 갇혀 있었어요. 연기가 너무 짙어서 그녀는 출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민준 씨가 얼굴에 젖은 천을 묶고 불타는 건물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너무 위험해요. 제가 소리쳤어요. 캘리포니아에서 비슷한 구조 시도가 끔찍하게 실패하는 것을 봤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그때 간호사 지영 씨가 응급팀과 함께 도착했어요. 지영 씨는 산소 탱크를 준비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담요를 물에 적셨어요. 민준 씨와 다른 소방관이 불타는 집으로 뛰어들어갔어요. 그 후에 몇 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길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숨죽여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어린 시절 이후로 해보지 않았던 일이었죠. 마침내 그들은 연기 속에서 노인 여성을 안고 나타났어요. 그녀의 얼굴은 그을음으로 까맣게 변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지영 씨는 즉시 연기 흡입 치료를 시작했어요. 그 여성은 계속 한국어로 뭔가를 말하고 있었어요. 목소리는 약했지만 절박했습니다. 민준 씨가 저에게 번역해줬어요. 그녀의 가족 사진 상자를 찾고 있어요. 그건 남편에 대한 유일한 기억이에요. 누군가가 막기도 전에 한 젊은 자원봉사자가 얼굴에 젖은 수건을 두르고 불타는 집을 향해 다시 달려갔어요. 막아요. 제가 소리쳤어요. 그냥 물건이잖아요. 목숨을 걸 가치가 없어요. 하지만 몇 분 후 그 젊은 남자는 심하게 기침하면서도 안전하게 연기 속에서 나타났어요. 그의 팔에는 가장자리가 탄 작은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그것을 노인 여성에게 건넸을 때 그녀의 얼굴 표정은 저에게 중요한 무언가를 이해하게 해줬어요. 어떤 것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에요. 그것들은 추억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고리이며 마음의 조각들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 사진들을 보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목격한 용기는 무모하거나 어리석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깊은 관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화재 진압 방식은 완벽한 절차를 따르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연결에 관한 것이었어요. 아마도 노트북을 닫으면서 생각했어요. 여기에는 제가 배워야 할 정말 중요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며칠 동안 소방관들을 지켜보는 것과 대피소 방문 사이에서 시간을 나눴어요. 화재는 천천히 진압되고 있었지만 수백 명의 사람들이 아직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보통 제가 재난을 취재할 때는 사진을 찍고 인용구를 얻고 거리를 유지해요. 좋은 기자들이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맞죠? 우리는 전문적으로 행동해요. 너무 깊이 관여하지 않고요. 하지만 이곳의 무언가가 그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어요. 모든 것은 수민이라는 8살 소녀를 만났을 때 시작됐어요. 앞니 두 개가 빠졌고 제가 본 중에 가장 큰 미소를 짓고 있었죠. 그녀는 체육관 구석에 혼자 앉아 낡은 토끼 인형을 들고 있었어요. 안녕, 그녀 옆에 앉으며 말했어요. 저는 에밀리예요. 미국에서 온 기자입니다. 수민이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미국은 매우 멀어요. 그녀가 완벽한 영어로 말했습니다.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슬프세요? 그 질문에 저는 당황했어요. 아니, 여행에 익숙해요. 빠르게 대답했습니다. 수민이는 제 얼굴을 자세히 살펴본 후 그녀의 토끼 인형을 내밀었어요. 토끼를 가지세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제가 슬플 때 토끼가 기분을 좋게 해줘요. 오, 안 돼. 내 장난감을 가져갈 수 없어. 저는 항의했어요. 한국에서는 나눠요. 수민이는 그저 토끼를 제 손에 올려놓으며 간단히 말했습니다. 엄마가 나누면 두 사람의 마음이 더 커진다고 했어요. 그 논리에는 반박할 수 없었어요. 저는 토끼를 잘 돌보고 한국을 떠나기 전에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수민이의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그녀의 부모님은 화재로 작은 식당을 잃었지만 여전히 다른 대피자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것을 돕고 있었습니다. 식당에 대해 걱정되지 않으세요? 수민이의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그녀는 김이 나는 밥을 그릇에 담으면서 미소 지었어요. 물론 걱정되죠. 하지만 여기 모든 사람이 무언가를 잃었어요. 때가 되면 함께 다시 지을 거예요. 지금은 서로를 돌봐야 해요. 제가 둘러보는 곳마다 이런 태도의 예를 볼 수 있었어요. 한 10대 소년이 노인들에게 카드게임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자원봉사자로 온 회사원 그룹이 무료로 머리를 잘라주고 있었어요. 두 할머니가 아이들 원을 둘러싸고 전통 한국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고 있을 때 간호사 지영 씨가 휴식 시간에 제 옆에 앉았어요. 질문이 있어 보이네요. 그녀가 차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재난 때 사람들이 돕긴 해요. 여기서 무엇이 그렇게 다르게 느껴지는지 이해하려고 천천히 말했어요. 하지만 여기는 특별해요. 지영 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몇 년 전, 저는 시카고에서 6개월 동안 간호학을 공부했었어요. 미국을 정말 좋아했었죠. 에너지, 기회, 자유. 하지만 그곳에서 작은 비상사태 동안 무언가를 발견했었어요. 무엇이었나요? 제가 물었어요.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돕고 싶어 했지만 관계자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기를 기다렸어요. 여기 한국에서는 기다리지 않아요. 그냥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돕기 시작해요. 캘리포니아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식 경계선 뒤에 서서 전문가들이 모든 것을 처리하기를 기다렸던 것을 생각했어요. 일본의 큰 쓰나미 이후에도 가봤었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의 대응은 믿을 수 없이 조직적이었어요. 지영 씨는 미소 지었어요. 일본의 시스템은 훌륭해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죠. 하지만 때로는 너무 구조적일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빠르게 적응해요. 계획만큼이나 우리의 마음을 따르죠. 바로 그때 한 노인이 작은 북을 들고 체육관 구석에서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곧 사람들이 전통 한국 노래에 맞춰 함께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멜로디는 아름답지만 슬펐어요. 이 노래는 무엇에 관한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매우 오래된 노래예요. 지영 씨가 설명했습니다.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에 관한 거죠. 가사는 산이 무너지고 강이 마를지라도 우리가 함께 서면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거야 라고 해요. 사람들이 노래를 부를 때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울고 있었지만 또한 미소 짓고 있었어요. 모든 것을 잃는 중에도 그들은 함께 있는 것에서 위로를 찾고 있었습니다. 민준 씨가 뜨거운 보리차를 가져오며 우리에게 합류했어요. 내일 몇몇 가족들이 집에 남은 것이 무엇인지 보러 돌아갈 거예요. 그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같이 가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고 싶을 거예요. 그날 밤 뉴욕에 있는 상사에게 전화했어요. 그래서 화재 처리에 있어 한국과 미국을 어떻게 비교하나요? 그가 물었어요. 대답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예상했던 것과 달라요? 인정했습니다. 이곳에 대해 잘못 생각했어요, 마이크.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널 보낸 거야, 그가 말했어요. 목소리에서 미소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잠들 때 수민이의 토끼를 가까이 안았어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단지 기록하는 관찰자가 아니었어요. 중요한 무언가의 일부가 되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에 눈을 떴어요. 맑은 파란 하늘. 며칠 만에 처음으로 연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기는 신선하고 깨끗한 냄새가 났어요. 소방관들이 마침내 화재를 통제했었어요. 지영 씨가 부분적으로 파괴된 마을을 방문하고 싶은지 물었어요. 사람들이 오늘 집에 남은 것을 보러 돌아가고 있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산을 지나 운전할 때 저는 창문 밖을 응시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높은 산 사이에 푸른 계곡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작은 농장과 마을들이 언덕 곳곳에 점처럼 흩어져 있었습니다. 층층이 된 논은 거대한 계단처럼 경사면을 올라가고 있었어요. 한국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차 창문으로 사진을 찍으며 말했어요. 지영 씨가 미소 지었어요. 많은 외국인들이 그래요. 그들은 서울과 부산만 알거나 K-드라마와 K-팝 비디오에서 보는 것만 알죠. 마을에 도착했을 때 제가 볼 수도 있는 것에 대비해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몇몇 집들은 완전히 타버렸었습니다. 어떤 집들은 돌로 된 기초와 굴뚝만 남아 있었어요. 지난주에 봤던 캘리포니아 화재 피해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절망 대신 도처에서 결의를 보았습니다. 불타지 않은 집의 이웃들이 이미 잔해를 치우는 것을 돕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파란 텐트 아래 공동 주방을 차려놓았었습니다. 아이들은 정원을 잃은 가족들에게 줄 작은 화분에 꽃을 심고 있었어요. 한 노인이 그의 집에 남은 것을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굴뚝과 그을린 들보만 남아 있었어요. 눈물을 볼 것이라 예상했지만 대신 이웃들이 차를 가져다주고 그의 어깨를 토닥일 때 미소 짓고 있었어요. 왜 미소 짓고 계세요? 지영 씨에게 물었어요. 모든 것을 잃으셨잖아요. 그녀는 잠시 그와 이야기한 후 저에게 돌아섰어요. 그는 집은 잃었지만 가정은 잃지 않았대요. 그의 가정은 그를 신경 쓰는 사람들이라고요. 그 말을 한마디 한마디 적었어요. 아마도 제가 들어본 가장 아름다운 말이었을 거예요. 하루 종일 저를 깊이 감동시킨 장면들을 지켜봤습니다. 서울에서 온 대학생들로 가득한 버스가 청소를 돕기 위해 도착했어요. 그들은 삽, 장갑, 그리고 무한한 에너지를 가져왔었습니다. 근처 마을에서 온 농부들은 자신의 밭에서 가져온 채소를 나눠주고 있었어요. 건설 노동자들은 도구와 재료를 가지고 와서 재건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보험과 정부 지원이 있어요. 복구 현장에 합류한 민준 씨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종종 혼자 재건해요. 각 가족이 자신의 재산을 처리하죠. 우리도 보험과 정부 지원이 있어요. 민준 씨가 타버린 나무 더미를 옮기는 것을 도우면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한 서로가 있어요.
여기서는 아무도 혼자 재건하지 않아요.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마을 사람들이 공동 식사를 위해 모였어요. 음식은 단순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눴어요. 누군가가 휴대용 스피커를 가져와서 음악이 조용히 흘러나왔습니다. 그들이 잃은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미소 짓고 심지어 춤을 출 이유를 찾았어요. 저는 이 어려운 날들 동안 제 친구가 된 민준 씨, 지영 씨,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앉았습니다. 별 아래에서 음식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시각이 얼마나 완전히 바뀌었는지 깨달았어요. 한국에 오라는 임무를 처음 받았을 때 오고 싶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고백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배울 특별한 것이 없다고 생각했었어요. 새 친구들은 선의로 웃었어요. 그들은 제 솔직함에 기분 나빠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지영 씨가 랜턴빛에 반짝이는 눈으로 물었어요. 저는 공동체 모임을 둘러보았어요. 서로를 지지하는 이웃들, 심지어 아이들도 복구 노력에 포함되는 방식을요. 지금은 한국이 전 세계가 이해해야 할 소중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말의 진실을 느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재난을 잘 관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를 돌보는 방식이 복구 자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그날 밤 늦게 호텔로 돌아와서 기사 작성을 마쳤어요. 하지만 원래 계획했던 비판적인 비교가 아니었습니다. 대신 발견의 이야기를 썼어요. 재난 대응이 단지 시스템과 자원에 관한 것이 아니라 마음과 공동체에 관한 나라에 대해서요. 기사 제목을 지었어요. 한국의 방식 위기 시대의 마음에 대해 미국이 배울 수 있는 것. 편집자에게 기사를 보내면서 이것이 한국에 대한 마지막 방문이 아닐 것임을 알았어요. 여기서 제게 영원히 남을 무언가를 찾았습니다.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는 돌봄과 공동체의 힘에 대한 교훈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진정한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집에서 멀리 떨어진 재난 한가운데서 찾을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어요. 수민이의 인형 토끼를 제 베개 옆에 놓았어요. 내일 토끼를 그녀에게 돌려줄 거지만 한국에서 배운 교훈은 영원히 저와 함께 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